어, 본캐 돌아왔고요. <laughs> 아이고, 이거 십육 조까지 올라왔어? <laughs> 많이도 비싸졌네, 씨발. 그 정도 아닌데, 베라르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정도로 좋진 않아. 네, 저번 순경 때 조금 희망적인 내용으로 끝났죠. 이 부 올라왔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상승세입니다. 사 승 일 무 이 패. 좋은 흐름이죠. 총 세 판 남았는데 남은 승점도 삼 점. 세 판 다 무승부하거나 한 판이라도 승리하면 됩니다. 세 판 중에. 그럼 저는 하남자처럼 무승부 그런 것 따위 노리지 않죠. 크게 간다. 뭐야 이게? 아이 씨발. <laughs> 아이 저기요. 아이 또 시작이네 이 게임. <laughs> 아 씨발. 에휴 그냥. <laughs> 아, 또 풀세레머니 쳐 박으시네 그냥. 기분 좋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Three minutes.
어, 바로 날아가는 골! 사나브리아! 예스! 이게 나다, 새끼야. 침착하게, 어? 너의 그런 도발 따위 넘어가지 않아.
Nope.
와, 저게!
Nope.
와, 저게! Good 패스! 사나브리아! 예스! 역전! 어? 어? 저게 뭔... 아, 씨발, 그냥. <laughs> 아, 지나갑니다. 뭐야! 와, 씨발, 뭐 어떻게든 비기려고. 와, 진짜 개역겨워. 와! <laughs> 와, 너, 너 해라, 그냥. 어우, 그냥, 씨. 와, 너 진짜 떼라. 와우. 와우. 아이콘 금카요? 되냐, 이거? 와! 오르테! 이야! <laughs> 야, 이거 베라르디 패스 지렸다. 로렌테 침착한 마무리까지. 야, 역시 배신. 배갓. 재간을 부려. 예?
와, 진짜 너는 <laughs> 나 왜 그 팀으로 여기 있나 이해가 된다 이제. 손님, 저희 집에서는 그런 거 안 됩니다. 지금까지 만난 애들은 다 됐을지 몰라도 저처럼 이렇게 어? 이런 팀으로 기초부터 쌓아 올라온 팀한테는 안 돼요, 그런 게. 그래도 이런 팀 만나면 조심해야 돼. 이런 팀들은 진짜 가끔 그 아다리로 한 방이 무섭기 때문에. 어우! 왜 안 막아? 바라디! 생각이 많아지셨어요? 아까 그 재간을 그렇게 떨더니 그냥. 어? 아, 씨발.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야, 한순간에 확 먹힌다니까? 이제 조심해야 돼, 이런 팀은. 뭐? <laughs> 뭐함? <laughs> 굿! 야야야, 좀 막아라! 아이, 씨발, 저거 왜 자꾸 놓치는 거야, 저쪽을. 와, 진짜 좀. <laughs> 비기기만 해도. 하... 롤 유전대 피파 잘함. 아, 어쩔 수 없네. 저쪽에서 아쉽게도 무승부를 원하신다고 하네요. 아, 난 또, 아, 나 진짜 이렇게 하남자같이 올라오고 싶지 않은데, 진짜. 걔 보여주겠어? 승리해서 올라가는 거. 아우, 어우, 어우, 한 틱, 아우, <laughs> 씨. 어우, 좀 차라. 아우, 씨발, 진짜. 마무리해줘, 제발! 아우, 하. 아, 저기요, 제발! 아.
Bastian Schweinsteiger.
야, 이 개새끼야, 그걸! 아, 씨발, 아, 다리, 아. 와, 저걸 또 못 넣었어, 씨발. 와, 진짜, 씨발. 진짜 억지로 다 막네. 와, 저걸 또 뺏어? 아이, 박지성 무슨, 씨발.
아, 씨발, 와! 와! 끝내, 씨발, 레프리. 어, 씨발, 됐다. 아우, 씨발, 그냥 꺼져, 꺼져. 깔끔하게 월크리브. 다시 돌아왔구나. 먼 길 돌아서 왔구나, 진짜. 야. 그렇지! Good! 아우, 골대는, 아우, 씨. Good! 어이구, 베르디! 백 배, 천 배 낫다고 생각. Good! 로카텔리! Good! 야. <laughs> 어딜 가시나, 골키퍼. <laughs> 나갔네. 보자. 아유, 다 나가는 거야? 끝까지 해보려는 생각을 안 하고? 아, 그래. 야, 쇳불도 단 김에 뽑아, 그냥. 어? 야, 구 점밖에 안 남았어. 야, 갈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나 지금 좀 좋거든? 폼이? 오. 와. 와, 베르디! 베라르디! 어이구. 아, 이거 풀어내면은, 와. 그렇지! 약간의 아다리가 섞이긴 했지만, 나도 이런 운 좋을 때가 한 번쯤은 있, 있어야 되긴 했어. 어, 확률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내가 운이 안 좋은 편이긴 해도 맨날 안 좋을 수는 없는 법인데, 이게 무슨 씨발. 와, 진짜 지랄, 진짜 좀, 아오. 아...
새끼 왜 전화질이야. 꺼져, 씨발. 왜?
뭐하니?
왜?
호호, 화가 잔뜩 나셨네.
아, 씨발, 이거 왜 또 안 돼. 개, 씨발, 그냥.
오호, 진정해, 진정.
족같네, 그냥.
솔로여서 그런가 화가 많네.
아이, 개새끼야! 피파 시세가 갑자기 왜 오르냐고? 나도 잘 모르는데, 그건. 팀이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끊어. 난 그런 친구 둔 적 없어. 아! 씨발, 또 먹혔어. 이 개, 씨발, 그냥. 어디 뭐 사수올로 이딴 거라니, 이 새끼야. 우리 선수들이야. 욕해도 내가 욕해, 씨발. 어? 니가 뭔데? 아, 저리 가, 그냥 너, 씨발. 아이, 꺼져, 씨발, 꺼져. 그렇습니다. 참 좋은 친구를 뒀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이, 씨발.